안녕하세요. 라라에너지의 라온이입니다. 태양광 주간 이슈 팔월 셋째 주 소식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산사태가 발생하거나 재해 예방을 위한 행정기관의 안전관리 조치에 따르지 않는 산지 태양광 시설은 허가를 취소하거나 허가 기간 연장을 제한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산림청은 과거 경사가 급한 산지에 설치됐던 태양광 시설이 집중호우 때 산사태 등 위험을 가중할 수 있는 점을 고려해 일시 사용허가 산지에 대한 관리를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장 점검 결과 재해 예방을 위한 조치가 필요한 곳은 허가권자가 사업자에게 재해방지 조치명령을 내리고 기한을 정해 신속하게 조치할 계획입니다. 허가권자의 재해방지 조치명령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 산지 일시사용 허가 취소나 행정대 집행법을 적용한 복구 방안도 검토키로 했습니다. 산림청은 올해 상반기 지자체와 관련 기관과 함께 공사 중인 허가지 이천팔백팔십일 개소를 집중 점검하고 배수로의 이물질 제거와 침사지 정비 등 응급조치를 완료했습니다. 현재 공사 중인 산지 태양광 허가지는 전문기관을 통해 의무적으로 점검하고 사면 안정화를 위한 중간 복구를 통해 적극적으로 관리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신규 태양광 허가지는 사업자가 전문기관에 의뢰해 착공일로부터 최소 삼 년간 연 일 회 이상 점검을 받도록 관리하고 설치 후 전기거래 전 사면의 안정화를 위해 허가권자의 중간 복구 명령에 따라 사업자는 사면 안정화 완료 후 사업을 추진토록 관리할 계획입니다. 산림청장은 앞으로 지자체장 등 허가권자가 산지 태양광 허가를 엄격하고 체계적으로 시행하고 기존 허가지도 더 꼼꼼히 관리토록 할 것이며 사업자도 책임감 있는 재해 예방조치를 이행해 산지 태양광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태양광 주간 이슈 팔월 셋째 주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라온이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